지옥에 가는 순서가 있는데 어떤 거냐면, 가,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. 그리고 나, 심판을 받는다. 다, 심판을 받은 결과 불못에서 형벌을 받는다. 백보좌 심판에서 재판 결과 형벌을 받을 게 있으면 불못에 들어가는 거예요. 심판을 받지 않으면 불못에 안 들어가요. 근데 심판을 하려면 법정에 세워야 되잖아요. 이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심판이 가능하다는 거예요. 세상에 살던 사람이 재판을 하려면 하나님의 백성이 먼저 되어야 되는 거예요. 예수님이 세상 임금이 됐을 때 비로소 세상 사람들에 대한 심판이 가능하다는 거예요. 세상 임금은 마귀예요. 현재도 마귀고 앞으로도 몇 년 동안이 더 마귀가 세상 임금으로 있을지 모릅니다. 이 시간 동안에는 하나님이 직접 세상 사람들을 재판할 수가 없어요. 아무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못했어요. 아직도. 세상 임금이 마귀니까 세상 임금이 예수 그리스도로 바뀌어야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뀌어요. 하나님의 백성이 바뀐 다음에 비로소 심판이 가능해요. 심판을 받아야 불못에 던져져요. 그런데 백보좌 심판은 미래죠. 그러니까 심판은 아무도 못 받아요. 못 받으니까 불못에 던져지지 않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는 아무도 불못에 간 적이 없어요.